자, 4번의 1번에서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, R이 1일 때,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로 나눠요. 구간을 이렇게 나눕니다. 자, 그래서 limit 절대값 R이 1보다 작으면 limit R의 n승이 0이니까 0으로 수렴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두 번째 R이 1이면 주어진 식에다가 1을 집어넣어요. R 대신에. 그러면 1 더하기 1분의 1이니까 2분의 1로 수렴한다. 자, 세 번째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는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R의 n승분의 1이 0으로 0이죠. 그러니까 분자분모를 R의 n승으로 나누면 R로 수렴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0으로 수렴한다. 두 번째는 2분의 1로 수렴한다. 세 번째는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는 R로 수렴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. 자, 두 번째 4번의 2번은 여러분들이 꼭 해보기 바랍니다. 꼭 해보기 바랍니다. 자, 이번 시간에 공부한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잊어버리면 안 되겠어요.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. 꼭 머릿속에 넣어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참고로 아까 앞에서 얘기한 거, 공비가 첫째 항이 0인 경우도 있죠. 첫째 항 A가 0인 경우도 등비수열은 수렴한다. 모든 항이 0일 테니까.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생각 넓히기. 선형이와 경수는 두 양수 AB에 대해 다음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를 선택한 후에 다음 값을 구하려고 한다. 자, 조건이 첫 번째 조건이 있고요. 자, 여기서 첫 번째 조건 1은 A가 B가 더 큰 경우, 두 번째는 A가 더 큰 경우인데요. 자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게요. 첫 번째는 A가 B보다 큰 경우, 이 조건 2가 되겠네요. 이 조건 2가 될 거예요. 그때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자 분모를 a의 n제곱으로 나눠요. A의 n제곱으로 나누면 이렇게 될 거예요. 1 더하기 a분의 b n제곱 분의 a 더하기 b 곱하기 a분의 b n제곱. 그러면 a분의 b n제곱이 limit 씌우면 0으로 가잖아요. 얘도 0으로 가죠. 그러니까 남는 게 a예요. 이게 무슨 얘기야? 그러면 a가 나왔으니까 선형이는 조건 2를 쓴 거고 당연히 경수는 조건 2를 쓴 거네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공부한 게 등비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. 다음 시간에는 문제풀이 시간으로 중단원 마무리하기 주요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